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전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저번 주까지는 모든 친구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오늘부터는 다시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교회에 나올 수 있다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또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하고 같이 예배드려요. 저번 주에는 일주일의 시작인 주일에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 친구들부터 만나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주일을 지키며 예배드리는 모습에 하나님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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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기도 손 모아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는 신나게 몸을 움직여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찬양할 준비가 다 되었나요? 자, 다 되었다면은 전도사님이랑 찬양하러 가요. 찬양하러 출발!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사랑을 드려요.
신나게 잘 따라하고 왔나요? 이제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들어보도록 해요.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더 귀를 쫑긋 세워야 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이 여러 동물들의 소리를 가지고 왔거든요. 소리를 잘 듣고 어떤 동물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 맞췄나요? 여러 동물 친구들의 소리를 가져와 봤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을 때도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람을 만드셨어요. 혹시 친구들 그 이름도 알고 있나요? 바로 아담과 하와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대요. 그런데 오늘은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렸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전도사님이랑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봐야겠어요. 말씀 속으로 슝!
아담과 하와. 안녕, 나는 처음 사람 아담이야. 안녕, 나는 처음 사람 하와야. 하나님은 두 사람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셨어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줄 거란다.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선악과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돼. 내 말을 꼭 지켜야 해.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단다. 두 사람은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네, 절대로 먹지 않을게요.
어느 날 하와가 혼자 있을 때 사단이 다가왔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그건 하나님의 거짓말이야. 죽기는커녕 하나님처럼 될 거야. 반지르르 반짝이는 선악과는 정말 맛있어 보였죠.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똑 따서 와삭 깨물었어요. 어? 정말 죽지 않네? 아담도 먹어봐. 맛있어. 나도 하나님처럼 된다고? 헤헤헤, 속았군. 아담과 하와는 죽지 않았지만 벌거벗은 몸이 몹시 부끄러워졌어요. 하나님께 들키면 안 돼. 창피하니까 숨어버리자. 아담아, 하와야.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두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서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야호! 이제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졌어. 하나님은 몹시 슬퍼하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으니까요.
이런 이런 친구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멀어져 버렸어요. 왜 그랬죠? 바로 하나님께서 절대 절대 먹지 말라고 했던 열매를 먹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먹어도 된다고 했지만 선악과는 절대 절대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먹어도 괜찮아 하는 유혹에 하나님과의 약속은 잊어버리고 먹은 거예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어요. 친구들, 죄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욕심부리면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는 점점점 멀어져요. 그리고 마음은 어두워지고 무서워지죠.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때 행복하고 즐거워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며 하나님과 가까워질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 나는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면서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질 건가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싶은 친구는 없겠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지킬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는 가까워지고 또 죄와는 멀어지기를 바래요. 그리고 오늘은 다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책을 모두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송 부르고 만들기를 하러 가볼까요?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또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친구들 이제부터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준비물이 조금 필요해요. 만들기 책과 그리고 색칠할 수 있는 색연필이나 사인펜, 테이프, 풀, 그리고 빨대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오늘은 2단원의 1번이라고 적혀있는 곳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 종이를 먼저 뜯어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먼저 그림을 뜯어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그림이 나올 거예요. 먼저 이 하트 그림은 잠깐 빼놓을게요. 그리고 이 두 그림 중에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을 하나 선택하세요. 그리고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짜잔! 전도사님은 이렇게 그림을 완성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림을 완성했나요? 이거는 잠시 내려놓고 우리 친구들 하트 그림을 들어볼까요? 뒤로 돌려보면 여기 빨대를 붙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테이프를 사용해서 빨대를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빨대를 붙였나요? 이번에는 이 뒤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색칠한 그림을 붙여볼 거예요. 풀이나 테이프를 사용해서 우리 친구들이 붙여주세요. 짠! 이렇게 양쪽에 그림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완성이에요. 빨대를 잡고 손으로 빠르게 비벼주세요. 그러면은 마치 이 친구 마음에 하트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으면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